인생 망하는 여섯 번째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침 일찍 나와서 이렇게 운동 같은 거 하시지 마세요. 괜히 아침 일찍 나와서 이렇게 운동하고 지내다가는 부상당하고 다칠 위험만 커질 뿐이지 여러분들 인생을 망하게 하는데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칫 잘못하다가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나와서 운동을 하기 시작하면 좋은 공기, 상쾌한 기분을 만끽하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망하는 길로 가는 데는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절대로 아침 일찍 나와서 이렇게 운동 같은 거 하시지 마시고 집안에서 푹 쉬시면서 하루를 조금 더 준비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인생을 망하게 하는데 훨씬 큰 지름길이 되실 것입니다. 절대로 아침 일찍 나와서 이렇게 운동 같은 거 하지 마세요.